안녕하세요. 저는 미용사분들의 미용영어의 왕초보 영어 탈출을 돕는 토니쌤입니다. 저희 책 영어, 중국어, 일본어의 사교 언어 통합 회화 사전 중에서 영어 파트 부분을 중점적으로 강의드리는 오늘은 20번째 시간입니다. 본 교재는 영어 국가 및 동남아국가에서 실제로 사용되는 언어를 중심으로 영어 및 중국어 그리고 일본어를 전부 수록하였으며 사용되는 현지 전문 용어 해설도 함께 실었습니다. 본 교재 특징은 초보 입문자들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아주 쉬운 문장으로 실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게 설계되어져 있으며 특히 미용실 현장에서 바로 상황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각 챕터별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플롯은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두 사람의 실제 모델이 대화를 주고받는 형식의 100% 현장감 넘치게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본 교재는 한국 미용계 전설이신 많은 top 미용인들 분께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셨는데요. 현재 한국의 스타 미용사이신 마스터 사땡땡님 그리고 대한미용사회 중앙회 강사이신 하땡땡님 등과 함께 현 미용계 또 다른 많은 최상의 top 강사님들께서 해외 세미나 진출을 위해서 글로벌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본 교재는 영어 이외에도 중국어, 일본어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독자분들에게 중요한 문장들은 영어 외에도 중국어, 일본어도 짤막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확신하는 바는 글로벌 시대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현장 속에서의 원어민의 회화음성과 함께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원어민의 회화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Conversation number 22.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phone number here, ma'am? On the right side, please.
Sure. Explanation number 22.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phone number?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Please write the address here. Write it here, please. Write in detail, please.
자, 그러면 이제부터 대화 문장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22장 고객 카드 기록입니다. 이제 손님이 커트가 다 끝나서 이제 카운터로 모시고 가서 receptionist하고 대화를 하는 상황입니다. 자, receptionist가 얘기를 합니다. 손님, 여기에다 성함과 연락처를 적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a phone number here, ma'am? 그러니까 굉장히 공손하게 얘기하는 could you, 예, could you write your name, 이름과 phone number를 여기다가 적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죠. 여기다 적어주세요. On the right side, please. 그러니까 오른쪽에다가 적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 sure, 샤라가 얘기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Sure. 뭐, I got it. 우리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I got it. 이렇게 얘기도 하고, sure. 예, 알겠습니다. 정중하게 sure. 이렇게 얘기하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암기하실 것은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phone number here?
그러니까 그 could you write 써달라 your name과 phone number 여기다 써주세요 요거하고요. 그 다음에 on the right side, on the right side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부연 설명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 성함과 연락처를 적어 주시겠습니까? 조금 전에 우리가 숙지했던 그 문장이죠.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phone number? 이렇게 물어봅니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phone number? 또 이제 다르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전화번호만 좀 적어주시겠습니까? 이런 의미고요. 또 뭐 주소를 물어볼 때는요. Please write the address here. Please write the address here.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Address, address here. 그 다음에 write it here, please. 여기다 적어주세요. 이렇게 말할 때요. Write it here, please. 그러니까 연음화 현상이 있어서 그냥 it를 거의 생략하게 들리죠. 들리기가. Write here, please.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Write it here, please. 자, 그 다음에 마지막 5번. Write in detail, please. 자, 좀 자세하게 적어주세요. Write in detail, please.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자, 왕초보 탈출 코너입니다. 요거는 꼭 여러분들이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Write it here, please. Write it here, please. Write it here, please. 여기다 적어주세요. 아니면 이제 전화번호를 좀 적어주실래요? 이렇게 물어볼 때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Please를 꼭 붙여야 됩니다. Write down phone number, please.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 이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Please write the address here. 여기 주소 좀 적어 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미예요. Please가 붙으면 공손함이 되기 때문에 이 꼭 붙이셔야 됩니다. Please write the address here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고객이 알아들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가지 표현법을 갖다가 암기를 해 두시면은 왕초보 탈출하는데 성공하실 겁니다. 잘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one point 시간입니다. 영어 문장 관련된 중요한 한 개의 문장을 중국어와 일본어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글로벌화를 아마 꿈꾸는 미용이라면 간단한 중국어, 일본어도 필요할 것이라 사료됩니다. 그래서 사롱에서 보통 고객의 그 전화번호를 적어달라고 부탁할 때 쓰는 말인데요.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미예요. 그럼 다른 상대에서는 어떻게 말을 할까 한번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 이렇게 공손하게 이렇게 말을 하죠. 이거를 이제 미국에서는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電話番号書いてください.電話番号 그러니까 전화번호예요. 電話番号書いて書く 쓰다는 말이거든요. 書いてください.電話番号書いてくださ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요. 请记下电话号码.
请记一下电话号码 이렇게 얘기해요. 请, 그러니까 请은 이제 그 please라는 의미고요. 여기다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请记一下电话号码, 电话号码 이렇게 얘기를 한번 여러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어떠하셨나요? 즐겁게 들으셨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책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을 주시면은 이 구독을 해주신 회원님들께는 특별히 10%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택배비는 무료로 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어민 음성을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On the right side, please.
Sure. Explanation number 22.
Could you write your name and phone number? Write down the phone number, please. Please write the address here. Write it here, please. Write in detail, please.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시간이 많지 않은 미용사분들을 위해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쉽고 기억하기 좋도록 짧게 그리고 반복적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앞서가는 미용인이 되시겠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